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볼 제품은 레고 짝퉁 제품인데요. LELE에서 나온 론레인저, 예, 그 중에서 솔저입니다. 그냥 일반 저기 기마병 분, 그 군인 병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렇게 무슨 뭐 바베큐가 있고 그러면 좋겠지만 바베큐는 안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거치대가 되어 있고요. 그 겉에 있는 박스 요 그림은 그냥 저 레고 정품에 있는 거 그대로 갖다 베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총 여덟 종인데, 예, 뒤에 다 돌아가고 있고요. 이게 그 마지막 제품입니다. 에, 어떨지 기대해본데, 기병 같은 경우는 꽤 괜찮고요. 예. 기존에 뭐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어, 론레인저 같은 경우는 천구백삼십삼 년부터 미국 라디오 방송에서 방송을 했는데, 저 인디안하고 저 론레인저가 부활을 해서 이렇게 벌이는 일이라 그러, 그, 부, 벌이는 일이라 그럽니다. 예, 론레인저가 이제 주인공인데, 얘가 원래 뭐 검사였다가 이렇게 바뀌었다는 얘기도 있고, 그, 그 원래 있던 라디오 방송하고 다르게 영화에서는 또 다르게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그러니까 이제 검사가, 예, 아, 이대로, 이대로 해가지고는 안 되겠다. 내가 직접 히어로로 변해서 나쁜 놈들을 물리쳐줘야겠다. 뭐 그런 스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뒤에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. 요 그림에 있는 바베큐, 저기, 저기 보시면 그 레고 제품에, 레고, 레고 정품에 있는 건데, 여긴 못 끼는구나. <laughs> 아쉽게도. 예, 저기 저 뒤 카페 제품에 들어있더라고요. 자, 무기 거치대는 뭐 어떻게 끼우려는 거냐. 키가 들어있는데요. 키 두 개 꼽아 주시고요. 어? 왜 하나야? 키 하나야? 키 하나고 다이아몬드가 있네요. 이거 뭐 어떻게 끼우려는 거야? 희한하게 돼 있네. 이런 거치대가 두 개 있는데요. 거치대 위에다가 다이아몬드를 껴주려는데, 다이아몬드는 되게 투명하다고도 그렇고 좀 대충 만든 것 같습니다. 예, 그런 느낌이고요. 요 키 위에다가도 다이아를 하나 더 박아주렵니다. 이거를 왜 기마병사에다 박아주냔 말이야. 도둑놈한테 박아주든지 그래야지. 그건 좀 아쉽고요. 어, 다른 기병 같은 경우에는 뒤에 군장도 있고, 어, 저 전령 가방도 있고 그러는데 얘는 아무것도 없네요. 이란 아쉬운 일이. 얘한테 전령 가방을 매줄까? 그게 낫겠, <laughs> 그게 낫겠다. 여기 전령 가방이 있는데 군장하고 같이 끼우니까 제대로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, 이거 내놔라. 손 들고 이제 에, 전령 가방인데, 어, 저따 놔서 구겨졌어. 어, 아까워라. 세상에 이런 일이. 이거는 원래대로 다 복원해놔야죠. 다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. 자, 그리고 아, 여기 효자네. 이거 고무로 돼 있거든요.
돼 있는데, 어, 이런 식으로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. 전령이라고 해가지고 어, 군부대가 이렇게 한 자리에 다 모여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저기 모여 있는데, 어, 이제 뭐 사단장이나 군단장이 명령을 내리면, 어, 유선상으로 보고를 할 수도 있지만, 옛날 같은 경우에는, 어, 유선상으로도 할 수도 없고, 요즘 같은 경우에도 뭐 서류라든지, 어, 뭐 물건이라든지 그런 거 이제 전해주는 사람들은 이제 전령이라고 그러는데, 지금도 있습니다. 가끔 보시면 저 군인들이 저 뭐야 군복 입고 이런 가방 메고 다니시는 저 분들 뭐 서울 시내에서도 종종 볼 수 있거든요. 뭐 총 같은 건 안 들고 다니고요. 가방만 메고 다닙니다. 전령. 군대 있을 때 좀 편한 보직이라고 그랬죠. 편한 보직이라기보단 밖에 나갈 수 있으니까 그게 부러웠던 거죠. 자, 자, 이렇게 좀 이건 이건 창은 빼자. 창은 별로다. 예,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그냥 전령이 흐, 손까지 빠지면 어떡해. 전령이 총 들고, 예, 가는 그냥 단순한 모습이라고 계신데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모자 하나만 귀엽고요. 다른 건 별로 없네요. 전령 있는 거 뺏어온 것 같고, 어, 뭐 옷 같은 경우도 그냥 단순한 프린팅 정도네요. 그건 좀 아쉽고요. 뒤쪽에는 좀 프린팅이 좀 기스가 좀 난 게 좀 약간 좀 그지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. 자, 이런 제품인데 요거는 그냥 그닥 마음에 안 드는데 전령 가방 하나 저기다가 달아놓으니까 소풍 가는 어린이 같은 유치원생 같은 느낌도 살짝 들기도 하네요. 다이아는 타, 저 가짜 탁한 다이아몬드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보여드린 거 한번 볼까요? 하나씩. 예, 너무 이제 강도고요. 예, 주인공 론레인저입니다. 예, 원래 검사였다는 얘기도 있고, 뭐 죽었다가 부활하는 것도 있고, 론레인저 같은 경우는 흰색 모자 버전이 있고 검은색 모자 버전이 있습니다. 근데 원래 영화나 뭐 거기서는 다 흰색 모자를 쓰고 다니고요. 그 다음에 저놈도 또 강도입니다. 예, 론레인저가, 론레인저가 저런 놈도 혼내주는 거겠죠? 그리고 그 다음엔 어, 저건 캡틴이고요. 캡틴인데 뭐 이렇게 뭐 별로 다를 건 없고 이름만 캡틴이라고 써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있는 것도 그냥, 어, 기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예, 그 다음에 나온 놈은 마렛입니다. 이놈도 강도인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또 강도 하나만 더 보면 총 여덟 종이 나오네요. 예, 총 여덟 종이 나왔는데 좀 뭐 조니 뎁이나, 예, 좀 멋있는 캐릭터들이 좀 나오면 좋은데, 예, 이런 캐릭터들은 안 나오고 그냥 좀 허접한 캐릭터만 좀, 예, 좀 나오고 별 볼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국내에는 안 들어와 있고요. 중국 타오바오에서 구입을 했는데 뭐 이런 제품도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론레인저 뭐 잘 아시는 분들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고, 예, 뭐 이런 제품도 있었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